정부가 지방의 악성 미분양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다양한 세제 지원책과 특례를 마련했습니다. 주요 내용을 정리해보겠습니다. 정부는 1주택자가 지방에서 준공 후 미분양 주택을 구매할 경우 양도세와 종부세 산정에서 1가구 1주택 특례를 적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기존에 적용되던 취득세와 종부세 면제 혜택에 추가된 내용으로 지방 미분양 주택의 시장 활성을 촉진하기 위한 조치입니다. 특히 지방 준공 후 미분양 아파트를 2년 이상 임대할 경우 원시취득세를 최대 50% 감면하는 방안도 포함되었습니다. 이는 주택 건설 사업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부는 이와 함께 지방 저가주택에 대한 기준을 완화해 종부세 특례 적용 대상을 공시가격 3억 원 이하에서 4억 원 이하로 확대하고 취득세 중과 제외 기준도 공시가 1억 원 이하에서 2억 원 이하로 상향 조정할 계획입니다. 또한 재건축과 재개발 사업을 촉진하기 위해 관련 법안을 개정하고 안전진단 기준을 완화하여 올해부터 시행에 들어갑니다. 국토교통부는 주택 공급 확대를 위해 민간 임대 리츠를 조기에 집행하고 HUD 주택도시보증공사를 통해 주택 PF와 정비 사업에 대한 공적 보증을 30조 원 이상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번 대책은 주택시장 안정화와 지방 미분양 해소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정부는 이를 통해 내수시장 활성화와 주거 안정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러한 정부의 대책이 지방 미분양 문제를 해결하는 데 효과적일 것이라 보시나요? 의견을 나눠주세요.